안녕하십니까. 인천 중구청장 김정헌입니다. 기후변화, 생태, 노동, 보건, 에너지 등 환경문제 해결에 앞장서온 환경일보가 올해 창간 삼십 주년을 맞았습니다. 십육만 인천 중구 구민을 대표해 진심으로 축하의 뜻을 전합니다. 기후위기로 환경보호의 중요성이 그 어느 때보다 커진 상황입니다. 앞으로 환경 전문지로서 올바른 정보 전달과 건강한 대안을 제시하는 데 힘써 주시기를 바랍니다. 인천 중구 역시 탄소 중립 실천 등 다양한 정책적 노력으로 우리 아이들에게 청정한 하늘, 깨끗한 환경을 물려줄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새로운 삼십 년 독자들로부터 더욱 사랑받고 신뢰받는 언론으로 도약하길 응원하며 무궁한 발전을 기원합니다. 감사합니다.